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사월 삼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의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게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 세상 속에 살면서 항상 전투하는 교회로서의 사명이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악된 세상에서 불러내어 세상의 삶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가치를 따라 살게 하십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이 세상의 악한 영들과의 특별한 전쟁 중에 있는 싸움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이미 가나안에 정주하고 있었던 민족들이 그들의 숫자보다 더 많은 말과 병거와 백성을 볼 때 두려움으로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전쟁을 하기도 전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백성들을 위하여 제사장과 전쟁의 책임자들, 전쟁의 야전 지휘관들이 해야 할 일들을 자세히 안내합니다. 먼저 제사장들은 전쟁터가 가까워지면 전쟁에 참여한 백성들에게 마음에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격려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행하시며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친히 적군과 싸우시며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선포하게 되어집니다. 다음으로 전쟁의 책임자들은 공동체 구성원들의 개인적인 형편을 살피고 전쟁에서 열외할 사람들을 정합니다.
전쟁에서 배려해야 할 사람들은 자신들이 계획하고 준비한 일들이 마무리 단계에 있었으나 먼저 공동체를 우선하여 적들과의 전투에 참여한 이들을 향한 배려였습니다. 새 집을 건축하였으나 아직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수고하여 포도원을 만들었으나 아직 그 과실을 맛보지 못한 자들, 여자와 약혼하고 결혼을 앞두고 있으나 전쟁에 참여한 자들은 그들이 수고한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전쟁의 책무에서 자유롭게 벗어나 집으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전쟁의 책임자들이 마지막으로 전쟁하기 전에 공동체 전체의 온전한 신뢰를 허무는 허약한 마음이 있는 자들도 전쟁에서 제외하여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쟁의 야전 지휘관들을 세워 군대를 거느리고 나아가게 합니다. 전쟁은 크게 대상에 있어서 둘로 구분되었습니다. 먼저 가나안 족속이 아닌 먼 거리에 있는 성읍들과의 전쟁 수칙입니다. 이들에게 먼저 화평을 선언했습니다. 화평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조공을 바치며 섬기는 자가 되어 함께 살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화평 제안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성읍들과의 전투에서는 남자들은 다 죽이지만 여자들과 유아들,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은 너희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고 여호와께서 주신 양식으로 삼게 하십니다. 이러한 전쟁 수칙은 고대 전쟁의 공포와 잔인함에 비추어 보면 온정적이며 샬롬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셔서 차지하게 하는 땅에 이미 거주하고 있었던 가나안 족속들과의 전쟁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은 매우 엄중한 것이었습니다. 인도주의적인 모습을 전혀 볼 수 없습니다. 이십 장 십사 절과 비교하여 읽으면 여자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과 대조적으로 호흡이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고 진멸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준엄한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죄악이 관영한 가나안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의 표현이었습니다. 또한 가나안 사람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이스라엘마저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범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거룩하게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어떤 성읍과의 전쟁 대치 상황이 길어지면 그 성읍 주위의 나무들을 도끼로 휘둘러 마구잡이로 파괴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아군이 전쟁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 수 없기에 우리가 철수하게 될 때에 적들이 이용하게 될까 해서 들의 수목을 완전히 불질러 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들의 과목은 대적자가 아니며 적군이나 아군에게 먹을 양식이 되기에 찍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친히 싸우시는 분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말과 병거와 군사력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음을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전쟁에서의 승리의 보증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고 역대하 삼십이 장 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전사자가 일어날 수 있음을 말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민족들과 교류하는 중에 여호와 경외의 신앙함이 타락한 가나안 문화를 거룩하고 정결한 문화로 이양할 수는 없는 것이었을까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가나안 민족의 성읍에 사는 호흡 있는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말씀과는 어떻게 양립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할 때, 내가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때, 나뿐만 아니라 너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못된 심보, 못된 심성이 드러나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특별한 전쟁 수칙은 어떤 점일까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누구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는 아버지, 가끔은 내가 아버지보다 더 자비로운 척, 거룩한 척, 더 공동체를 생각하는 양 보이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부당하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손해볼 것 같기도 합니다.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하루살이 인생을 겸허히 인정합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청종하며 기쁨으로 뒤따르는 천국 백성의 본분을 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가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는 개인을 소모품으로 여기지 않고 그들의 개인적 삶을 존중하고 배려하게 하시고, 성도들은 개인의 삶의 유익만 추구하기보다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향한 헌신의 마음을 품게 하셔서 아름다운 선순환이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